전 세계 주요국의 핵심 목표 탄소 중립. 이에 따라 메가 트렌드로 떠오르는 신재생 에너지. 오늘 소개할 ETF는 신재생 에너지, 탄소 저감 친환경 산업에 투자하는 KODEX K-신재생에너지 액티브 ETF입니다. 왜 신재생에너지 산업에 투자해야 하는가? 신재생에너지는 신에너지와 재생에너지가 합쳐진 용어로 태양광, 풍력, 수소 등 재생 가능한 자원들을 활용한 에너지입니다. 신재생에너지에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바로 탄소 저감을 위한 전 세계적인 정책이 신재생에너지 보급과 탄소 저감 기술 관련 산업을 성장시키기 때문입니다. 또한 신재생에너지는 점차 수익성이 개선되면서 지금에 비해 전 세계적으로 태양광, 풍력 발전 비중이 높아질 것으로 전망되고 에너지 저장 관련 산업, 차량용 배터리, 수소연료 전지 산업 등 친환경차 산업까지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왜 KODEX K-신재생에너지 액티브 ETF인가? KODEX K-신재생에너지 액티브 ETF는 삼성 액티브 자산운용의 액티브 운용 전문성을 바탕으로 한국에 상장된 신재생에너지 관련 기업군을 선별하고 액티브 운용 관점에서 확신이 강한 기업들의 선택과 집중하여 투자하는 액티브 ETF입니다. 2차 전지, 전기차, 풍력, 태양광, 수소, 기타 탄소 저감 산업을 중심으로 약 20에서 40개 기업에 투자되며 실적 성장세가 두드러지거나 valuation 매력이 높은 종목 비중을 높이는 방식으로 운용됩니다. 친환경 세상으로 이끌어줄 메가트렌드 신재생에너지 산업에 투자하는 KODEX K-신재생에너지 액티브 ETF. 액티브 ETF도 코리아 넘버원 ETF, 코덱스입니다.